권위를 얻은 캐비어 The True Origin of Caviar ep three. 징기스칸의 후예의 지배에 있던 러시아의 여러 공국은 몽골계 골든 호드에 대항하기 위해 십삼 세기 이후부터 힘을 키우며 통합하기 시작했습니다. 천사백팔십 년 훗날 러시아의 대제가 된 이반 삼 세는 골든 호드의 칸 아흐마드와 우그라 강에서 대치해 몽골군을 철수시켰어요. 몽골 지배의 종말, 러시아 독립의 상징이죠. 이때부터 모스크바 대공국은 러시아 제국의 토대를 마련했어요. 이반 삼 세는 흰색 벽돌이던 크렘린을 붉은색으로 재건하고 러시아를 제국적 국가로 만들었죠. 캐비어는 이미 펼쳐진 러시아의 생명선, 골든호드 무역망을 따라 모스크바 귀족과 권력층의 식탁으로 본격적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캐비어, 검은 진주, black delicacy는 럭셔리 위에 권위를 상징하는 헤리티지가 입혀지면서 러시아를 상징하는 진미가 됩니다.